안녕하세요. 통영에서 수산업을 하고 있는 부부 물보라수산입니다.
자, 67일차.
며칠 쉬었지. 근데 입원해서 어쩔 수가 없었다, 얘가.
입원도 그렇고, 무한 항공기도 그렇고, 그냥 얼굴 철팔 까고 그냥 67차라고 할게요.
입원했어요. 맹장 수술. 어. 그냥 이제 67번째로 가자, 이제. <laughs> 알았, 알았.
67, 아니야, 죄송하지만, 자, 오늘의 메뉴는 이게 초무침 비빔밥.
약간 멍게 비빔밥 같은 느낌인데 굴이 들어갔네요.
네, 한번 제가 엄마 가게 와서 엄마 찬스로 그냥 막 때려 넣었습니다.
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비벼볼까요? 맛있겠는데.
삶은굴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형님들 짠! 일단 삶은 굴도 한번 먹어보고.
굴 어때요?
맛있는데?
지금 또 답니다, 굴이. 와, 오동통통하게 좋다, 이봐. 이렇게 오동통통한 게 좋아.
맛있다. 이거 맛있다.
괜찮지? 이거 썰다가 이거 손가락에 비었어. 한 입만 하고 먹어라. 한 입만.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 성공. 오늘도 굴먹기 챌린지 오랜만에 성공.
성공.
이거 진짜 히트다, 히트.
이거 히트다.
참기름도 되게 많이 넣었어.